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난 믿어요의 작곡가 조영수님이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임영웅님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이 재계약을 했습니다. 광고 소식과 또 임영웅님의 직캠 영상이 쫙 올라왔습니다. 이 소식 좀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서울가요대상에서 갑자기 임영웅님의 직캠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타이틀이요, 제30회 서울가요대상 직캠 임영웅 이제 나 믿어요 트로트상 무대라고 딱 나와 있어요. 임영웅님이 라이브였던 무대인데 직캠으로 찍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임영웅님이 가운데 딱 서 있고요. 뒤에 멋진 화면이 쫙 나옵니다. 가까이 있어서 무대가 안 보이는데 바다를 상징하는 이제 그런 무대였죠. 팬들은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올린 거지? 그랬더니 가끔 이렇게 뜬금으로 올리긴 한다. 일단 너무 잘 볼게 감사합니다. 뭐지? 1년 전 거를 보내. 일단은 본다. 나도 일단은 볼래. 아우 너무 잘해. 이제 나 믿어요. 피아노 버전 너무 좋다. 서가대는 계속된다. 너무 좋네. 아 갑자기요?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올리는 거지? 이 타이밍은 무엇이야? 일단 좀 보자. 뭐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나 믿어요를 오늘 올린 게 좀 뜬금이긴 하죠. 그런데 서가대에서도 혹시 임영웅님의 미스터트롯 진 2주년을 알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2주년 되는 날 이남이 직캠 영상을 딱 공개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3월 14일 임영웅님이 미스터트롯 진으로 선정이 된 지 2년 되는 날입니다. 굉장히 반가운 날이죠. 은하스타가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덴티스에서 지금 즐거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임영웅님이요, 광고 모델 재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덴티스 대표 심기봉님은요, 임영웅과 광고 모델 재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2020년 가수 임영웅을 브랜드 전속 모델로 처음 발탁한 이래 3년 연속으로 인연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청년으로서 밝고 건강한 이미지가 브랜드와 부합하여 기업 인지도뿐만 아니라 치과계의 이미지 쇄신에도 크게 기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약 연장을 결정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임플란트 브랜드 마케팅과 환자 상담이라는 주제로 지난 3월에 치과의사 1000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덴티스 브랜드 선호도가 급상승세를 보여서 임영웅을 통한 광고 마케팅이 효과가 있다는 게 입증이 됐어요. 이걸 보고 회사가 판단을 하고 평가를 한 거죠. 아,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와 재계약을 해야겠다. 그래야만 우리 기업도 성장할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또 홍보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임영웅과 재계약을 통해 투명 교정 홍보와 새 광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 연령층의 폭넓은 인지도와 인기를 구가하는 전속 모델 임영웅과 함께 더욱더 완벽한 호흡을 만들어갈 시너지를 기대해도 좋다라고 딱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회사 자체에서 성장도 판단뿐만 아니라 이렇게 직접 주가 되는 치과의사 분들에게 1000명에게 설문조사를 해서 그 결과 매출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재계약한 걸 알 수 있죠. 지금 팬들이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팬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재계약 너무 좋다. 내가 덴티스에게 너무 고마워서 뭐라도 하고 싶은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덴티스는 이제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이제 임플란트가 필요 없게 이를 잘 관리한 것 같아요. 그 아래 막 댓글들이 임플란트에 쉬워. 또 그 아래는 뭐 보온할 때까지 계속 임영웅님이 모델을 할 때까지 바래야지 뭐. 부모님 소개해드려. 임영웅님이 언제까지 모델을 할지 모르겠지만 나 임플란트 할 때까지 계속 해줘. 진심 영웅님 돈길만 걸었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돈길이라는 거는 꽃길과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돈을 많이 버는 그런 길을 걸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의미죠. 또 어떤 분은 어제 어쩌지 채널 돌리다 보니까 TV조선에서 덴티스 광고 나오더라. 이게 재계약한 거였구나. 뭐 이렇게 좀 다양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덴티스는 임영웅님과 재계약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주도적인 더 다양한 광고와 홍보를 할 것이고 또 매출도 급격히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나 믿어요의 작곡가 조영수님께서 라디오에서 임영웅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깜짝 놀랐다고 했는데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KBS 쿨 FM 박명수의 라디오쇼에 작곡가 조영수님과 또 가수 K씨가 게스트로 나왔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조영수는요, 제작을 하는 전속 가수라고 K씨를 소개를 했어요. 그리고 음악에 대한 얘기를 쭉 하다가 저는 나름 새로운 음악을 항상 연구를 하려고 합니다. 또 너무 새롭게 하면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 감성이 들어가면서도 다른 트렌디한 음악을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딱 임영웅님의 이제 나와 믿어요 딱 얘기하는 거거든요. 조영수님이 예전에 이제 한 기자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트로트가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사람들이 많이 아는 그런 이제 스토리로 음악을 만드는 건 굉장히 쉬운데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전 세대가 거부감 없이 다 즐길 수 있는 트롯 음악을 만들 때는 정말 힘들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롯 장르의 하나인 이제 난 믿어요가 탄생을 한 거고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도 조영수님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임영웅의 이제 난 믿어요가 지금 2년 넘게 차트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워낙 임영웅의 팬덤이 세고 저작권료도 순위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항상 저작권료 금액을 볼 때마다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순위가 안 떨어져요 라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전체 기간을 보면은 SG워너비의 내 사람 라라라가 가장 높고 추월하는 게 홍진영의 사랑의 배터리라고 밝혔습니다. 이거는 왜 이러냐면 SG워너비의 내 사람, 또 라라라, 또 홍진영님의 사랑의 배터리 같은 경우는 임영웅의 이제 난 믿어요보다 훨씬 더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기간을 보면은 이 곡들이 높은 거고요. 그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울러 이 기록들을 급격하게 추월할 것 같은 곡이 임영웅의 이제 난 믿어요다라고 딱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은하스타가 앞에서 얘기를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임영웅의 이제 난 믿어요가 더 오래전에 발표한 노래보다 저작권료 수입이 늘어날 것 같다라고 딱 얘기를 한 겁니다. 정말 효자 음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영수님 정말 임영웅이 볼 때마다 얼마나 뿌듯할까요? <laughs> 이제 난 믿어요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결혼식 축가로도 많이 쓰이고요. 또 방송사에서 계속 나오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 나오고요. KBS 동행에서 나오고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럴 때 방송에서의 사용도 저작권료가 다 포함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방송 같은 경우는 언론과 최근 트렌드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임영웅님의 발표한 지 2년이 된 노래를 이렇게 계속 틀어준다는 거는 정말 임영웅님의 노래가 아직도 많은 분들에게 화제성이 있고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